예, 단순히 훌륭한 학생이라고 얘기하면은 물론 그 평가는 존중합니다만 훌륭한지 훌륭하지 않은지는 내가 판단한 일이지 라고.
안녕하세요. 생기부 평가단 신인상입니다.
박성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과연 정말 의대 공부에서 여기까지 필요할까 생각하지만 또 서울대 의대를 비롯해서 많은 의대가 또 기하 공부까지 해야 된다, 기하를 잘해야 된다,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기하 관련된 생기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봐 주시죠.
처음 접해보는 문제풀이법을 창의적인 문제 해결 과정을 통해 알아내는 등 탐구적 방법으로 수학의 학업 성취도가 뛰어나고 기하에 관심이 높음. 또한 단순한 공식을 암기하는 것보다 그 공식이 나오게 된 이론적 배경에 의문을 갖고 다양한 시각으로 적용하고 증명하려고 노력하며 이 과정에서 알게 된 지식을 정확하게 다른 문제에 적용하는 능력이 매우 탁월함.
결국에는 다 똑똑한 학생이다. 뭐 결국에 선생님이 이 학생을 적극 추천하는 이유다. 추천서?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칭찬이죠.
앞부분은. 예, 칭찬. 예.
칭찬인데 그냥 뭐 훌륭한 학생이고 학생들의 호응이 좋고 좀 매력적인 학생이다라는 그런 주관적인 판단을 적어주신 게 아니라 저기서 인상 깊었던 거는 그거죠. 단순히 공식을 암기하는 것보다 그 공식이 어떻게 유도가 됐는지 그 점에 호기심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통해서 이 학생이 어떤 학생인지에 대한 데이터를 자료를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에 대한 칭찬을 하더라도 저런 식으로 칭찬을 하게 되면은 적어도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아, 이 학생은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구나라는 정보를 줄 수 있거든요.
정보성 칭찬을 잘하라.
예, 예. 단순히 훌륭한 학생이라고 얘기하면은 물론 그 평가는 존중합니다만 훌륭한지 훌륭하지 않은지는 내가 판단한 일이지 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그 문장에서는 어떤 정보도 획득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정보성 칭찬 하라는 얘기죠.
예, 그랬으면 좋겠어요.
예. 계속 읽어주시죠. 예.
기하학에서 배운 내용을 토대로 동등분해에 대하여 조사하고 보고서를 작성해 보면서 다양한 방면으로 지식을 확장함. 2차 곡선 그리기를 준비하면서 교과서에 있는 작도부터 교과서 외에 있는 다양한 작도 방법을 검색하고 그 작도법에 대하여 숙지하고 개념을 이해하면서 2차 곡선에 대하여 많은 것을 알게 되는 계기를 마련함. 포물선과 쌍곡선을 자와 일정한 길이의 실을 이용하여 작도하였으며 정의에 충실한 작도로 2차 곡선에 대한 기본 개념에 충실하였고 왜 그런지에 대하여 설명하는 과정을 유도하면서 수학적 사고력과 논리력이 향상됨.
저도 고등학교 때 옛날에 작도를 그렇게 도형을 뭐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내용이 과연 고등학교 기하의 이 생기부까지 이렇게 깊숙하게 파고들 만한 내용인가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어떻습니까? 예.
길게 볼 얘기는 아닌 것 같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적에 2차 곡선 얘기만 있어요. 과목 이름이 기하로 바뀌기는 했지만 예전 교과목은 기하와 벡터였잖아요.
기하 벡터. 예.
핵심이 벡터거든요. 기하학을 벡터적으로 접근을 해서 어떻게 이해를 해보자라는 게 저 교과의 목표인데 벡터에 대한 이야기는 하나도 없고 2차 곡선에 대한 이야기만 있는데 2차 곡선을 가지고 이야기를 할 때도 단순히 2차 곡선의 어떤 기하학적인 특성만 가지고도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 2차 곡선을 미적분의 지식을 활용을 해서 해석을 할 수도 있고요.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접근할 수 있고 실제로 그런 문제들도 출제가 된단 말이에요.
접선의 방정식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제 미분을 할 줄 알아야 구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런데 그런 내용이 없고 작도에 대한 얘기만 들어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처음에 칭찬을 했죠. 공식 암기하는 것보다 그 이론적 배경에 관심을 가졌다. 그런데 뒤에 이어서 나오는 얘기가 작도를 실제로 해봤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잠깐만, 도대체 그러면 이 학생은 기하 시간에 뭘 한 거지? 아니면 이 학교에서는 기하 시간에 뭘 가르친 거지? 라는 의심이 들어요.
진짜 기하를 제대로 했는가? 그게 의심이 된다는 얘기죠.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 의심이 드냐면은 미적분은 미적분이고 수능을 치르려면 대부분의 이과 학생들이 미적분을 보니까 미적분은 제대로 공부를 했을 것 같은데 기하나 확통은 내가 선택한 과목도 아니고, 그러니까 선택을 하긴 했지만 내가 수능을 볼 것도 아니고 별 등급도 안 나오니까, 그러니까 학교에서 그냥 대충 건성으로 가르친 게 아닌가라는 의심이 강하게 들거든요.
그리고 기하는 등급도 안 나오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실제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저 내용만 읽어보고 나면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처음에 학생에 대한 칭찬을 구체적으로 라는 의미는 있습니다만 그 뒤에 따라오는 내용을 보면은 아, 그 장점마저도 이렇게 희석돼 버리는 것 같아요.
저라면은 동등분해라는 말을 듣는 순간, 아, 이 보고서 내용을 가지고 동등분해를 어떻게든 기하와 한번 연결시켜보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어떠세요?
저 내용을 저렇게 적었으면은 저기에 대해서 물론 저 학생이 면접장까지 갈 수 있다면 반드시 물어볼 거는 같은데 저렇게 생기부에 언급이 되어 있으면은 과연 이 학생이 저 내용을 열심히 공부했다고 생각할 수가 있을까요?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얘기죠.
열심히 했으면 그보다 조금 더 많은 내용이 들어와 있었어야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동등분해 얘기하다가 2차 곡선으로 가는 게 조금 저는 어색했다, 흐름상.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그것도 그렇고요.
예. 그래서 좀 아쉬운, 저는 그래서 B0를 줄 수밖에 없는, 지금까지 제가 준 평가 중에서 가장 낮은 평가인 것 같은데.
씨 뿌려!
예, 그렇죠. 항상 저보다 조금 더 점수를 낮게 주시는 박 선생님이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